판이면? <laughs> 투방이네. 나이스. 뭔데? Nice nice. Pulling 좋았고.
시그마하고 바로 가자. 디디디디. 가자 가자.
붙어야 될 때, 님들?
아 붙자 붙자.
그래, 이거 가. 혼자 살아야 돼, 죄송.
아 이거, 이거 잡아야 돼. 아니 이거
가봐. 아, 아, 어, 야.
어 씨발 날 어 <laughs> 돼지 날다.
넘기는데?
어 뒤에 시그마 케어 좀.
아, 안 된다잉. 아, 씨.
돼지 날다.
아, 호근한 게 존나 웃기네. 아,
<laughs>
아 이거 호그 넘긴 게 개호야.
아씨, 시프트인데, 씨발, 저거, 저렇게 가냐? 아.
이거 테레 왼쪽 호그로 끌었을 때 나가죠? 팀 한번 갈고 가자.
아씨.
어 빨리 죽지.
죄송. 살 수 있을 줄 알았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버티고 가자 버티고 가자.
아 씨발.
아 바꿔줘 저희 그냥. 솔직히 근데 제가 뽀랄게요.
그냥 맞도 하자 그럼. 아 볼트? 위도 너무 앞에 있는데? 그래 빠, 저 위도 훅 빠졌다. 훅 빠졌을 때 가자. 와, 아, 씨발 개억지. 아 너무 억지인데? 아이씨. 타이어 차고 우리 궁 쓰면서 가자. 시그마 공이랑 내 거 정도만.
아 가면 끌리는데?
내 거 내 거 쓸게. 시그마도 써요?
이거, 이거 그냥, 여기, 맞아, 이거?
불사 빠짐. 불사 빠짐.
시그마 잡으시 이거? 시그마 잡자 시그마 잡자.
시그마 봐. 시그마. 헐. 죽지 마봐.
나, 나, 카, 카,
아무도 아무도 안 죽으면 돼. 안 죽으면
아무도 안 죽으면 돼.
카.
안 죽으면 되지.
찾아줄게.
나이스 컷. 뚫기만 하면 돼. 호구 왔다.
튀어 튀어 튀어.
날렸어 날렸어 날렸어.
아, 볼트 못 들렸는데 어떻게 이겼냐, 이거? 던더네. 그냥 무슨 봤는데 이겼네.
맘다고? 되나? 제 심화 지금 일 층인데 지, 지, 아 우리 심화도 저기 있네.
어, 그래 없었구나, 개꿀. 오늘 운이 나쁘진 않아.
시그마님 천천히 하실?
아, 하이 갖고 싶다.
오씨, 맞추네. 이 맵은, 이 판은 수비, <laughs> 뭐야. 수비를 잘해야 이기겠는데, 이 판은. 메이크 위도우네? 타이어 그냥 막 써도 되겠네. Let's go 도리. 와, 씨발, 이걸 끈다고? 힘들겠는데.
저희
아, 이 층 가자, 심화님.
안 풀릴 땐 다른 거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어이구, 맥클 컷. 나 켜줘, 나 켜줘. 가자. 나 케어 준비. 아.
저희 regroup 저희 regroup 제대로 하고 가야 될 듯? 뭐 계속 가서 뒤지고 가서 뒤지고 가서 뒤지고 가서 뒤지고 하는데? 빨리 뺄게요.
어? 이거는 상황이, 아, 까비.
빼.
아, 좋았는데. 두 칸만 먹어보자, 두 칸만.
맥클 앞에, 맥클 앞에 보자, 맥클 앞에 보자. 맥클 앞에 보자, 거점.
좋아, 나한테 계속.
자, 정면 일 층 위도.
아. 수비 A 완막해야겠네. 완막 가능할 듯 근데 해보자.
저희 그냥 수비 투방해야 될 듯.
아, 수비 A 완막하자.
에 메이 메이 투방.
어, 나 메이 안 할 건데? 정크 할 건데.
그 투방이 오케이 하긴이야.
메이 정크하죠, 메이 정크, 메이 정크하죠, 메이 정크.
어, 저분 시트 스캔 잘하던데 메이를 시키는 게 맞나?
우리 사이드는 누가 막지?
저 사람 쌉디림.
사이드는 누가 막아?
메이 그냥 오른쪽 이 층에서 사이드 막으면 되잖아.
아, 그래요? 오케이. 제가 저 오른쪽 지붕에서, 제가 오른쪽 지붕에서 막을 거거든요?
아 오케이 그럼 인정.
네. <clears throat>
바티 쳐 내놔 죽여버리기 전에.
아니 투방이요. 어.
아 바티 낸 주세요 바티.
아니 투방이라고요 니마. 이거 아니면 절대 완막 못함. 뭘 수비.
아지노. 화이팅! A 완막 화이팅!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위도우 조심하시고. 위도우 있어요.
그러면 이거 탱커 부조화 걸어줘야 돼.
네요.
여호, 이거 있는 게 개사기네, 씨.
이제 진짜 다음 불사탄 때까지 아무도 끌리면 안 돼. 그럼
그냥 아 오른, 오른쪽 사이드 블러드를 먹고 있으니까 뭐 일단 먹어도 되겠다.
뭐라고?
또 먹는 거 잡아야 될 듯?
저 위에 힐 돼요? Thank you.
완막.
타이어로 카운터 칠게, 위도우.
아니 여기서 킬도 킬도 나와요. 그리고 잘 맞아요. 여기 벽으로 저기 견제되고, 여기 시프트 던지면은 맞고, 여기 각도 쏠 수 있고, 모든 각이 다 범위 가능하고, 저격수 올라오면 여기 타격 가능하고, 여기 숨을 수 있고, 이렇게 여기 숨을 수 있고. 봐봐, 저기 트럭 저기 안까지 견제 가능하거든. 저 안쪽까지 다 가능해. 여기 좋은 거야. 근데 여기 안전하기까지 일 층에서는 안 보이거든. 올라오면은 여기 있으면 되고. 맥트레 나왔으니까 이제 편하죠. 편하게 하면 되지. 트랙 에피? 트랙 오케이.
어 넘어온 듯 이거?
이제 올 게 정면밖에 없거든. 이제 올 게 정면밖에 없어요. 이러면 이제 편한 거야. 좋아.
아 나 나 나 하지마.
야, 야, 몸, 몸, 몸 주지 마, 몸 주지 마. 거점 내가, 거점 내가.
내가 볼게.
넘어온다. 비네 깔아 비네 깔아 비네 깔아 비네 깔아 비네 깔아 비네 깔아 여기. 그치.
어, 야, 정말.
이겼노? 야, 야타인데?
나이스.
아, 나, 나 갈 때까지 버텨야 돼.
완막하겠는데?
사장님 너무 무리인가 아닌가? 어 렉 렉 렉 왜 이렇게 심하냐?
이거 완막하면 씨. 팔아 놨어, 팔아. 혼내주고 올게.
어 잠깐만 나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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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됐다.
파라컷. 혼내줬어. 아, 이거 힐 될라나? 네.
앞에 앞에
오케이, 안 떴고. 파라 조심할게요, 저는.
야 끌린 끌린 거지 끌린 거지 파티 끌린 거지.
파라 더, 파라 더, 파라카.
와, 뭐야.
십팔 초만 막아보자잉.
하게. 나 heal pack 먹으면 돼요. 디바 나이스.
살릴게. 걔 존나 살렸거든요? 몇이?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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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아, 씨발, 타이어 차는데. 나이스. 라스트 파라.
컷 컷.
오케이, 이겼다. 허허.
응, 이겼어.
오케이, 지지.
병신 파티. 지지야.
오버워치 진짜 족같이 한다고요? 예? <laughs> 잘한다는 칭찬이지? 어, 극찬인 거지, 그지? 어. 사이오구. 와, 씨발, 지금 오 연승? 오 연승이고, 기다려봐. 십칠 승 이 패?